네, 일곱 시 삼십사 분입니다. 이슈 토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형환 전 한나라당 대변인, 박용진 전 어, 민주당 대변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무래도 그 김영삼 전 대통령 서거와 관련된 말씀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형환 전 대변인, 김영삼 전 대통령 우리 정치사에 남긴 족적 어떻게 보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어찌됐든 우리 한국 사회가 지난 칠십 년간 이룬 가장 큰 성취라고 한다면 민주화와 산업화입니다.
네네.
양대 그 성취 가운데서 민주화를 이룬 상징적인 인물이시죠.
네.
고 김대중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이루는데, 물론 그 과정에는 많은 국민들의 희생, 학생들, 뭐 민주투사의 희생이 있었습니다만 그것을 이끌었던 가장 상징적인 존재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군부를, 군부, 군정이라는 표현을 그 당시에 썼었는데, 군부 독재를 종식시킨 장본이다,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왜냐하면은 어, 노태우 정권까지는 어찌됐든 군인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왔었고, 그런데 최초의 문민정부이자 군부, 군부 독재를 종식시킨, 즉 사실 요즘 뭐 군부 쿠데타란 말은 상상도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언제라도 군부 쿠데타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하나회 같은 것을 정말 일거에 제거하는 다른 대통령이었다면 쉽지가 않았을 겁니다.
네. 네. 네.
저는 뭐 김영삼 대통령의 그 특징 중에 하나가 결단, 그다음에 단순화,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결단의 정치인이었기 때문에 또 그 신념의 정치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이룰 수 있었다고 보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청렴도를 높였다는 것, 공직자 재산 공개라든지 금융실명제 이런 것은 쉽게 할 수 없는 것, 김영삼 대통령 같이 단순화시키면서 결단의 정치인이 아니면 쉽게 할 수 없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어쨌든 한국 정치사에 큰 족적을 남긴 큰 말 그대로 거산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예. 디제이가 그랬다 그래요. 아이에스한테. 아니 저렇게 어려운 걸 어떻게 저렇게 쉽게 말할 수 있어? 뭐 이렇게 <laughs> 말했다는 얘기가 들려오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저는 이제 그 나이가 좀 많기 때문에 투표를 할 때 그 장면이 생각나는데 노태우 후보, 어, 김대중 후보, 김영삼 후보가 맞붙었을 때 김영삼 후보의 그 캐치프레이즈는 군정 종식이었습니다. 그게 아주 네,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네네.
자, 박용진 전 대변인 말씀해 주십시오. 김영삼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 젊은 저도 고등학교 일 학년 당시에 팔십칠 년 대선 포스터는 기억납니다.
네. 아, 그러신가요?
예, 예.
네.
군정종식이었고요.
맞아요. 네.
어, 그리고 보통 사람의 뭐 보통 시대가 노태우 대통령이었고요.
네, 네. 귀를 뭐 이렇게 기울였던 그 포스터가 생각이 나죠?
예, 예.
예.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은, 어, 참 재밌었던 걸로 가-, 기억나요. 그러니까 대중은, 김대중은 뭐 무슨 뭐 평민, 어, 평민은 평민당이었구나.
아.
<laughs> 대중은 김대중, 평민은 평민당, 예, 이런 구호였던 것 같아요.
네.
예. 그, 그 지금 주로, 어, 김영삼 전 대통령의 이제 그, 그 밝은 면, 아, 명암에서 명을 말씀하셨고, 저는 이제 암을 좀 짚어봐야 되겠다.
네. 네. 네.
첫 번째는, 어, 그, 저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어쨌든 삼당 합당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정치사에, 어, 상당히 큰 부담을 줬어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아, 뭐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철렁한 결정 어떻게 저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대부분의 국민들은 야당이 다시 통합해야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어, 충격이었죠. 그때 그 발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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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그 와이에스디제이로 나눠져 있던 평민당과 민, 통합, 통일민주당이 다시 합치는 것이 정방향이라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네. 통일민주당.
어, 그런데 <laughs> 느닷없이 군부 독재 세력하고 군정종식을 외치던 사람이 군부 독재 세력과 손을 잡아버리니까 그 충격이라는 걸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네.
그러, 그로 인해서 어쨌든 지역주의 정치가 고착화되고 호남고립 현상이 만들어진 것은 뭐 봐야 될 거고요.
네.
민주화 세력의 분열이, 어, 장기화된 것도 역시 우리 정치사의 큰 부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대통령 되고 나서의 명암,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의 척결, 금융실명제, 역사 바로 세우기 등 우리 사회의 민주화 이행과제를 뭐 아주 그냥 그 직선 코스로 <laughs> 최단, 최단거리로 아마 해내셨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어, 우리 사회의 이제 그 정치 사회적인 어떤 개혁 과제에 대해서는 해내셨는데, 어, 경제 민생 문제 있잖아요.
네. 네네.
노동자들의 그 배부르고 등 따시게 하는 것, 그 국민들의 어떤 민생 삶을 좀 나아지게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아이엠에프를 뭐 불러온 어떤 경제적인 어, 미비, 대처 미비 이런 부분도 좀 짚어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경제 전반과 관련해서는 어, 눈에 띄는 성과가 없었기 때문에요.
네. 네.
그리고 사회적 부의 평등 이런 부분을 이뤄내는 데에서도 오히려 어, 어려운 점이 많아서 가장 큰 문제는 이른바 민주화 세대, 민주화 세력은 이런 경제 문제에 무능하다라고 하는 약간 그 이런 뭐 그런 틀을 만들어냈어요.
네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국민적 인식이 좀 남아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야당은 경제에 관심 없는 거 아니야?
네.
야당은 민주주의에만 관심 있고 야당은 백수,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무능한 거 아니야?
네네.
이런 부분들이 역시 민주화 세력은 좀 그래라고 하는 어, 좀 어, 근거 없는, 어떻게 보면 근거 없는 기억을 지금 남기는데 하나의 이렇게 이유가 됐죠.
네. 그, 예. 아까 그 경제 코너에서 오정근 건대 교수가 어, 와이에스의 경제 관련 그 초속에 놓은 게 정보통신부를 만들고 정보화 촉진 기본법 만들고 광케이블망 구축하고 해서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바일 생태계를 그때 구축하는 건 정말 큰 업적이다. 이게 안 알려져서 조금 섭섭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걸 부연하면서 <laughs> 안형환 대변인 말씀 받아주십시오.
음,
네, 무슨 뭐 이제 사실 다 공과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대통령이 잘해서 나라가 잘 될 수도 있고, 대통령과 상관없이 나라가 잘 될 수도 있고, 대통령이 못했는데도 또 나라는 잘 될 수도 있고, 또 못 될 수도 있는 게 대통령에게 모든 책임을 돌릴 수는 없는, 없는 것이죠.
네. 네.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는 대통령제 하이고 아직까지도 우리 내리에는 그 유교 문화적인 게 남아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모든 걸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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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는 참 비극이죠. 많은 분들이 정말 고통을 겪었던 사건인데, 그런데 이제 저도 와이에스, 그 당시 김영삼 정부가 선제적 대응을 해서 그걸 막았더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과연 선제적 대응이 가능했을 것인가 하는 문제.
네. 네.
특히 이제 아이엠에프 같은 경우는 동아시아 국가를 모두가 경험했습니다. 대한민국만 경험한 게 아니죠.
네.
그 뒤에는 이른바 국제 금융자본의 음모라는 것도 요즘 속속 밝혀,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그 당시, 어, 급격한 세계화 속에서 한국 기업들의 과도한 차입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문제가 되고는 있지요.
네.
그러나 어찌됐든 그 세계화, 그 세계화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죠.
네.
그 속에서 한국 경제가 피해 나갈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당했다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네.
물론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김영삼 대통령 정부가 당시 이걸 미리 알고 선제적 대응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네.
그러나 어찌됐든 이 모든 책임을 김영삼 대통령에게 돌릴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 예.
그 다음에 이제 워낙 아이엠에프의 책임론이 크다 보니까 다른 문제들 다 덮여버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무슨 정보와 초석을 마련한 이런 부분들은 아이엠에프 때문에 속된 말로 한 방에 다 날아가 버린 것이죠.
네. <laughs> 네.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 입장에서는 또는 그를 아주 맹렬 지지하는 분들 입장에서 상당히 억울한 부분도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네. 금융실명제에 관해서 그때 총괄했던 실무 책임을 맡았던 김진표 전 장관하고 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저, 저희는 뭐 그 고향의 선후배 사이로 영통에서 맞붙어서 제가 지기도 해서 그 얘기도 어제 그 인터뷰 했는데 아주 새롭게 안 게 전두환 대통령 시절에 김재익 수석 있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러시죠. <laughs> 네네.
아웅산에서 돌아가신 그때 아주 그 청와대 팀이 있었다는 겁니다.
네네. 네.
금융실명제 팀이.
네네.
그리고 다 이제 돌아가시고 그래서 김진표 그, 그 당시 총괄 세제실장 한 분만 그 실무팀으로 남아 있어서 그 와이에스 대통령 이제 시켜서 이걸 만들었다. 그 얘기는 아주 비사처럼 어제 들었습니다. 어, 제 설명이 너무 길었습니다.
네네.
박용진 대변인 말씀해 주십시오.
그, 뭐, 다른 말보다도요, 그, 공과가 없는 대통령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그분이 어떤 분이든 그 시대를 살아나가던 딱 그 시점에 그 사회가 요구하는, 국민들이 바라는 개혁, 우리 사회가 나가야 될 방향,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필요한 조치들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대통령들이 해왔던 모든 성과들이 그 이전에는 없었느냐.
네.
지금 잘 설명해 주셨는데 금융실명제가 필요합니다라는 요구가 우리 사회에 없었느냐. 아니었죠.
네.
기득권 세력의 반발이거나 혹은 기득권의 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걸 못 해냈던 거예요. 안 했던 거죠.
네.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은 본인이 손해를 볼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감수하고 그걸 처리를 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지금 시대에도요. 그러면 국민들이 바라고 또 그것이 도입되면 우리 사회 전체가 달라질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과제들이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예를 들면 그 최저임금제를 아주 현실화시켜보자라고 했을 때 반발하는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죠.
네.
반발해야 되는 이유는 한 뭐 천 가지도 넘을 겁니다.
네.
도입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그러나 해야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찌 보면 그거를 주장하는 야당은 그거를 실현해낼 힘도 없거니와 뭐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 구체, 구체적인 계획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 사회에 필요한 개혁 조치들, 필요한 제도의 도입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사회적 반발과 뭐 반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설득하거나, 가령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는 설득하고 협의하고 토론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것 같은데 김영삼 대통령은 뭐 그 일수불퇴 딱 낙장불입 하나 딱 던져놓고서는 어, 어, 저 딴소리 하지 마라, 앞으로 쭉쭉 가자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어서 오히려 통했을 수도 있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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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대통령의 힘이 어, 정치의 힘이 사회 전체를 관철시켜낼 수 있었을 때였기 때문에 가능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 네. 네. 김대중 전 대통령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어떻게 살아가면서 경쟁사회에서 멋진 맞수가 있다는 건 행운일지도 모르겠어요. 안형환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참 두 분은 너무나 대조적이었죠.
네. 그렇죠.
사실 한 분은 아주 부잣집 아들, 김영삼 대통령은, 한 분은 뭐 평범한 그런 집안의 아들, 한 분은 뭐 서울대 철학과를 나왔고, 한 분은 상고 출신이고, 한 분은 경상도, 한 분은 전라도고, 아무튼 여러 측면에서 다른 그런 삶을 가져온 분인데, 결론적으로는 두 분의 힘이 어떤 융합의 효과를 내서 대한민국 민주화를 이끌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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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나 이제 두 분은 굉장히 껄끄러웠습니다.
네.
두 분이 정말 야당 같은 당에 포함되어 있는 정말 두, 두 거목이었기 때문에 경쟁을, 그래서 어느 언론은 뭐 이승 이패라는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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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뭐 원내대표 때는 지고 대통령 후보 때는 이기고 이런 식으로 김대중 대통령 입장에서 본다면요.
네.
근데 어, 두 분이 그러나 어, 민주화를 위해서는 칠십 년대 손을 잡았다는 것, 그것이 결국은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이끌어냈다는 것, 그리고 또 결국은 김영삼 대통령에 이어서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당시 김영삼 대통령의 역할이 상당히 컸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왜냐하면은 비자, 김대중 대통령의 비자금 문제를 가지고 이제 수사를 중단을 시켰었죠, 그 당시에.
네.
그래서 이런 문제 등은 김영삼 대통령이 김대중 정부를 탄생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다.
네.
양김이 결국은 화해를 했다.
예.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러나 이제 그 이후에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들어서 김영삼 대통령 당시 특히 이제 아이엠에프 문제에 대해서 김영삼 대통령 측에서 굉장히, 어, 섭섭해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김대중 정부가 들어서면서 아이엠에프의 모든 원인을 이제 전 정부에 돌렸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섭섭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뭐 김대중 대통령 돌아가기 직전까지도 서로 두 분이 화해를 못했습니다.
네.
그러나 김대중 대통령 돌아가기 일주일 전에 김대중 대통령 병상에 와이에스 김영삼 대통령이 찾아가셔서, 어, 문사, 어, 저, 뭡니까, 병 문안을 하고 온 다음에 화해를 했다라고 밝히셨지요.
아, 그랬나요? 네네. 예. 예. 네.
그래서
네, 두, 두 분의 공통점이 뭐 하나 있는데 모르시죠? 서, 예, 섬이 고향이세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디제이는 하의도고 <laughs> 와이에스는 거제도 아닌가요?
아, <laughs> 남해와 서해 섬이네요.
<laughs> 자, 저 박용진 대변인 이제 다음 얘기로 넘어갈까요? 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불법 폭력 시위에 대해서 어, 사실상 무관용 원칙 강력 대응하겠다 의지를 천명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 얘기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뭐 따뜻한 얘기 하다가 이제 싸늘한 얘기 시작해야 되겠네요.
어, 싸늘해진 거예요? <laughs> 네.
그 제가 앞서서 우리 대통령, 역대 대통령들의 공과 가에 대해서 짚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저는 제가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군사 독재를 했다고 하는 대통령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본인 스스로가 자임해서 총 들고 나와서 그 자리를 맡았더라도 그 시대의 과제를 시행했느냐 안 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어떤 시대적 과제를 밀어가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그 몸도 편찮으시다고 그러고요.
네.
긴급한 국무회의를 주재해서 국민들 앞에 일갈하시는 내용이 어, 뭐 약간만 국회에서 들으면 그러면 집회 참여하는 우리 국민들이 아이에스 취급당해도 되느냐 이렇게 반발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의 이야기를 쏟아내시고요.
네. 예.
국회에 대해서 저렇게 얘기하셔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국회 경험이 없는 분들이면 저는 이명박 대통령이 국회 경험이 짧아서 여의도의 생산적이지 않은 정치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이었다고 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오선에, 오선에 그 어쨌든 그리고 여, 여당이었던 야당이었던 이끌어봤던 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과연 맞느냐 싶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볼 때는 그냥 할, 한 일 없는 대통령이 야당 탓 늘어놓는 그야말로 무능 남탄론을 어제 제가 들은 거고요.
네. 네. 그, 네네.
이런 면에서는 그 특히나 이제 뭐 복면금지법 얘기하시면서요.
네.
누가 폭력 시위를 조장하고 누가 폭력, 폭력 시위에 대해서 찬성합니까? 우리 사회에서.
네.
대통령이 지금 하시는 이 말씀, 복면시위금지법, 어, 대테러 금지법, 어, 테러 방지법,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요.
네. 네네.
이거 어디서 하나요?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야당, 야당 조롱하고, 어, 국회 무시하고 국민들 앞에서 이런 얘기, 비판적인 얘기 쏟아내시면 저절로 그 법이 통과되나요?
네. 예.
설득 대상인 겁니다. 지금은 김영삼 대통령 때나 전두환 대통령 때가 아니에요.
예.
대통령이 야당과 여당, 국회를 설득하셔야지 회초리 들고 몰고 가려고 양떼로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어, 참 이렇게 해서 무슨 성과를 임기 중에 내실 수 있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그, 예. 예, 불법 시위 그 도심에서 하고 폭력 시위 못 보겠다, 복면 시위 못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 안형환 전 대변인 말씀해 주십시오.
네, 대통령이 뭐 오죽 답답하면 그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네.
뭐 해외에 갔다 와서 몸도 안 좋다고 그러세요. 그래서 근데 오죽 답답하면 국무회의에 참석해서 본인이 정말 답답함을 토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국회는 제가 보기에도 참 문제 많습니다.
네.
어, 국회가 지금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최근에는 전 특히 십구 대 국회가 뭘 했다는 게 기억이 나지가 않습니다. 십구 대 국회가 이번 정기국회 끝나면 사실상 임기가 종료됩니다.
네. 그렇죠. 예.
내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국회가 열릴 가능성이 별로 많지가 않고요.
네. 폐장이죠. 예.
네네. 그렇다면은 국회가 지금 뭔가를 마무리를 지어줘야 하는데 하는 게 없다 이거죠. 뭐 싸우기만 하고요.
네.
당장 뭐 정치개혁과 관련된 관련 법도 지금 그대로입니다.
네, 네.
네, 뭐 지금 당장 올 안에까지 정개특위에서 선거 획정하지 않으면 내년 선거를 칠 수가 없습니다.
온, 그렇죠. 네. 아니, 국회의원 수도 뭐 선거구 획정도 하나도 지금 못하고 있고.
무효가 돼버리는 겁니다. 모든 게. 하나도 그러니까 기본적인 업무도 하고 있지 않은 대한민국 십구 대 국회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국회에 대해서는 정말 답답, 저도 답답한데 대통령 어디 답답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국회에 대한 또 시위도 사실 지난번 광화문에서의 시위는 지나쳤지요. 뭐 경찰을 패고 경찰차 부수고 경찰차에 불지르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이런 데에 대한 본인의 답답함을 해외여행, 해외 그 순방 끝나고 나서 피곤한 몸 이끌고도 일부러 국무회의에 참석해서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예. 네. 그, 네. 민주노총의 한상균 그 위원장을 이 시간에 직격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십일월 오일 음, 확실하게 그 총궐기 하겠다.
음.
뭐 확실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저 다른 얘기로 넘어갈 게 있습니까? 박용진 대변인 의견 주십시오. 네.
그, 뭐, 정치권의 무능함에 대해서 지적하셨는데, 뭐, 저는 거기 공감해요. 저도 이제 다음 보름 뒤면 예비후보로 등록해야 되는데, 지금 정치권이 이렇게 손 놓고 있으면요, 어, 그 보름 뒤에 등록하고 나서 현수막 걸고 명함 찍고 어깨 하고 건물 새 얻고 그 뭐 선거운동원들 마련하고 이렇게 하는데 들어가는 돈 어마어마할 텐데 이 비용 다 날려도 날려도 할 말 없는, 그러니까 일월 보름 뒤면 그 예비후보 등록하고 보름 뒤면 그 지위가 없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걸 지금 정치권이 방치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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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게요. 네. 네, 네.
그런 이런 이런 정치권의 무능에 대해서는 당연히 지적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대통령이 어 이렇게 정치권, 국회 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비난 쪽으로만 갈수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예. 예. 예, 소통과 설득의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아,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안형환 전 대변인, 박용진 전 대변인과 함께했습니다.